웰빙약초마을 심마니 이형용입니다. 어린이날 연휴인데 어린이날 아침 새벽 일찍 이렇게 산에 왔는데 이제 비가 내린다 했고, 여기도 강원도 정선도 이렇게 하늘이 아주 그냥 구름으로 꽉 찼어요. 곧 비가 내릴 것 같아요. 그래 간단하게 산행을 좀 하려고 왔는데, 그래도 여기는 뭐 산 자체가 원체 고산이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850고지예요. 그리고 우연치 않게 그래 보니까 삼을 <laughs> 딱 발견했어요. 삼을 발견했는데 이거 가꾸네, 가꾸. 가꾸인데 대가 좀 튼실하고 이렇게 꽃대도 이렇게 올라왔어요. 꽃대도 여기 이렇게 올라와갖고 이걸 한번 채심을 하려고 합니다. 그냥 보통 이 가꾸 같은 경우는 저희 안 하는데, 이 싹대 이제 대도 좀 굵고 하다 보니까 이 가꾸인데 한번 <laughs> 채심을 하도록 해 보겠습니다. 좀 크고 좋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데 가끔 가꾸에서도 좋은 게 나오니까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주변 정리를 일단 잘 해야 돼요. 그래야지 여기 싹대가 있는데 이 잔뿌리가 이제 안 다치게 약간 주변 정리를 좀 이렇게 깨끗하게 해준 다음에 해야 되겠죠. 지금 산에 새벽에 올라온 지 한 2시간 만에 가꾸 하나 딱 봤어요. 삼이 얼마나 좋을지는 잘 모르겠고 채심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나무 뿌리 같은 거 잘 정리해주고 서서히 이제 드러나는데, 생각보다 삼이, 생각보다 가꾸치고는 좀 괜찮은 것도 같은 느낌인데, 보자, 보자. 뿌리 안 다치게. 이게 나무 뿌리하고 뒤엉켜 갖고 아주 살살 잘 파야 될 것 같아요. 어이구, 이게 지금 나무 뿌리인지 산 뿌리인지 모를 정도로 이게 엉켜 있어요. 이렇게 이게 이렇게 미가 안 다치게끔. 오, 이거 나이 제법 먹었어요. 이거 보면, 이거 봐봐, 내두 봐봐. 삼은 굉장히 어린데 내두가 상당히 좀 길어요. 그죠? 그 삼도 이렇게 이 돌 같은 게 있어서 그런가 삼 크기에 비해서 내두 길이가 굉장히 좋아요. 내두 길이가. 아, 근데 이게 저기 여기 알통도 좀 좋고 이런데 약통도 좋고 한데 삼이 이렇게 자랐는데, 아, 이게 밑으로 잘 이렇게 뻗어줬으면 좋은데 이게 여기에 뭐 돌이 있었어요. 이렇게 이런 돌이 있으니까 이렇게 여기 받쳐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근데 가꾸치고 나이가 제법 먹은 것 같습니다. 2시간 만에 그냥 새벽같이 올라와서 비 올까봐 산행했는데 그래도 뭐 가꾸라도 봐서 기쁩니다. 예. 오늘 행복한 연휴 되시고 감사합니다.